과거의 오늘 어떤 뉴스가 있었는지를 추억해보는 시간, 뉴스 그날입니다. 아, 지난 이천십팔 년 삼월의 오늘, 한 해 전이죠. 그러니까 이천십칠 년이 되겠는데요. 그 이천십칠 년 한 해 역사를 기록한 보도 사진들을 모아 전시를 했었습니다. 아, 숨가쁘게 흘러간 시간들의 명암이 깊이 새겨진 보도 사진들을 둘러보면서 감회를 새롭게 다졌던 기억이 있는데요. 그 카메라의 앵글 안에 고스란히 멈춰졌던 과거의 시간들 한번 보시죠. 촛불을 손에 들고 광장을 가득 메운 군중들과 티비로 대통령이 탄핵되는 사상 초유의 장면을 바라보는 시민들의 뒷모습이 교차됩니다. 날렵한 발차기의 찰나가 멈춰진 듯 고스란히 카메라에 담아졌고 에이아이와 살충제 계란 사태, 또 고준희 양 사건을 비롯한 사회적 이슈가 역사로 기록됐습니다.
사진 한 장이 수만 마리의 말을 대변하거든요. 그래서 역사를 사진 한 장에 바꾸는 일을 우리는 가끔 보죠. 전라북도의 역사를 증언하는 그러한 사진전이라는 측면에서.
지나간 시간은 기억으로 새겨져 쉽게 잊혀질 수 있지만 사진으로 박제된 순간 영원을 기약할 수 있게 됐습니다. 시민들도 보도 사진들을 통해 과거를 회상하며 당시를 떠올렸습니다.
지난 한 해의 모습들을 제가 이 사진 한 장으로 보다 보니까 함축적으로 볼 수 있는 것 같기도 하고, 그때 제가 참여했던 것들도 있어서 좀 뜻깊은 것도 있고, 음, 보다 보니까 그냥 예전 모습들이 이렇게 흘러가는 게 보이는 것 같아서 좋은 것 같아요.
보도 사진에는 우리 지역의 아름다운 풍경과 생태, 또 도민들의 잔잔한 일상들도 피사체가 됐습니다.
현장의 사진 기자들이 그 열정을 가지고 어, 취재했던 것을 어, 지면에다도 내고 이걸 모아서 어, 전시를 하게 됩니다. 그래서 역사 앞에 정말 부끄럽지 않는 사진 기자로서 충실하게 나가려고 합니다.
이천십팔 년 당시 도내 여섯 개 지역신문사 사진기자 여덟 명의 작품 백삼십여 점이 전시됐던 보도사진전. 삼 년 전 과거를 되짚어보는 지금 거기에 일 년을 더한 과거의 시간을 보니 세월의 무상함이 느껴지는 듯합니다. 자, 지금까지 뉴스 그날이었습니다.